서른한 번째 예, 로마서 말씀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는 정확히 무엇인지 알고 계시는지요? 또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 또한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주님이 주실 은혜가 어떤 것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주실 은혜, 또 주신 은혜에 대한 어, 정확한 어떤 지식이 없다면 우리가 구하는 기도와 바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상관없이 구할 수 있다는 사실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은 신앙생활의 진정한 출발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아무리 열심히 잘 해봐야 마지막에 이 어긋나는 것을 볼 수 있죠. 마치 우리 신앙생활의 출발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그 복음의 내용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신앙의 첫 단추입니다. 복음 없이 착한 일을 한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휴머니즘이 불과합니다. 복음 없이 정의를 추구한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정치요 민족주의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을 성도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은요, 이 복음이 정확히 무엇인지 날마다 상고하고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이 복음 안에, 은혜 안에 거하게 하기 위해서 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반복을 한다는 거예요. 반복. 반복되는 중에 그 의미가 확장되고 복음의 그 깊이가 깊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구 장에 접어들었습니다. 구 장에 들어왔는데요. 팔 장까지 우리는 복음의 정수를 들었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이야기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예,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사람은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라는 거예요. 나의 의로 되는 게 아니라, 나의 행위로 되는 게 아니라 오직 내가 믿는 그 믿음만으로, 믿음으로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이 아신 자들, 그리고 그를 부르신 자들, 창세전에 예비된 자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에, 하나님 말씀에 반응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창세전에 예정하신 그 사람은요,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고 선언하면서 팔 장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구 장에 들어오니까, 그 장에 들어, 들어오자마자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끊이지 아니하는 그 아픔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그치지 않는 고통이 무엇인지 우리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예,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사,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구원받은 거에 대한 확실한 은혜를 이야기해놓고 구장에 들어와서 왜 이런 아픔과 고통을 이야기할까요? 우리가 맛있는 거 먹으면 누구 생각나요? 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유, 같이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 자리에 없네. 아유, 정말 그동안 정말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 아우, 이거 김 집사님이랑 같이 먹어서 얼마나 좋았을까. 항상 항상 뭔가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할 때는 생각나는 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나는 거예요. 지금 복음의 놀라운 그, 그것을 발견한 사도 바울이 절대 끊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본 이 사도 바울이 누가 생각나요? 사랑하는 자기 동포 형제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복음을 하는 우리 집사님이 이 복음을 모르는 가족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 그것이 복음이 크고 또 복음의 진리를 내가 알면 알수록 깊어질수록 이 고통은 더 커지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의 고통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 고통이 명확하게 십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예, 지금 자기 형제들을 가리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에게, 사도 바울에게 고통이 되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이 고통의 내용이 무엇인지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거는 뭐냐면 힘써 자기 의를 세우는 것이 사도 바울에게 고통이에요. 자기 의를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 이것 또한 우리의 고질적인 문제가 아닌가요? 우리의 고질적인 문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의를 선물로 받지 아니하고 나의 의를 세우기 위해 급급한 신앙생활, 이게 바로 우리의 고질적인 문제가 아닌가요? 하나님께 열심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이 형제들의 모습은 어때요? 하나님께 열심이 있어요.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여, 여러분, 이 복음의 지식이 중요해요. 이, 이 지식이 없으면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예, 정, 전혀 어긋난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복음을 모르면 전혀 딴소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올바른 지식은 창세전에 우리에게 주신 복된 소식, 복음에 관련된 거거든요. 그 올바른 지식이 지식을 따른 게 아니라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의를, 복음을 모르니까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열심히 하면 할수록 자기에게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까요, 모를까요? 의로우면 의로울수록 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착하면 착할수록, 내가 많이 섬기고 봉사하면 할수록, 내가 많이 바치면 바칠수록 하나님의 의가 의로 발견되지 아니하고 자꾸 나의 의가 되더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지식, 올바른 지식이 있다라면 이것을 감사함으로 할, 할 텐데 내용과 형식은 똑같은데 하나는 죄가 되고 하나는 은혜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무엇이 중요한 거죠, 지금? 복음에 대한 올바른 지식인 거예요. 우리는 과연 복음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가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난 너를 도무지 모른다. 불법을 행한 자야. 떠나라. 내게서 떠나가라 얘기를 하면 여러분 화 안 나겠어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일평생 교회에서 봉사하고 전재산 드리고 섬기고 그랬는데 나를 모르다니요. 그럴 수가 있어요? 화가 나겠죠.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뭐가 어떻게 한다고요? 이를 가는 거예요. 이를. 우리의 의, 자기의 의가 하나님과 원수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몰라요. 단순하게 말, 말씀드리면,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은혜는요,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주시고 하나님이 다 이루신다는 것. 그러니까 은혜죠, 은혜. 내가 지불하면 그게 은혜입니까? 거래지. 은혜는 공짜로 받는 게 은혜잖아요. 근데 내 의를 세우려고 자꾸 노력하게 되면 그것은 의, 선물이 아닌 것이 되었죠. 선물이 아니라 내가 돈 주고 산 거, 내 의를 주고 어, 내가 받은 것이 되기 때문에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님의 의가 되지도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운 행위로 우리에게 하신 일을 폄하시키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것을 갚아서도 안 되고 갚을 수도 없는 이런 상황에 우리는 뭐 어쩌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 말씀하시기를 그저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할 뿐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사도 바울이 일 장에서 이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찬미하는 삶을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합니다. 한번 그, 그 마음, 사도 바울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한번 눈으로 따라봐 주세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여기에 우리가 우리의 몫이, 우리의 노력 이런 게 들어갈 수 있습니까? 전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창세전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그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영광을 찬송하면 되는 거예요. 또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일을 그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나도 모르는 때예요. 나도 모르는 때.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바른 지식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계속 찬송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찬송, 찬송, 찬송. 우리가 할 것은 그저 하나님께 찬송 드리는 거예요. 찬송. 혹 그 찬송의 의미가 내가 물질로 드리면 그게 헌금이 되는 거예요. 그 찬송의 의미가 노래가 되면 우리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이 나의 어떤 삶에 뭔가 보답하고 헌신하는 걸로 나타나면 그게 봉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순서가 뒤바뀌었어요. 우리는 봉사하면 신앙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헌금을 많이 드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의로워질 거라고 생각해요. 정반대예요. 그것은 하나님과 원수 되는 거라니까요. 똑같은 형식과 모양을 갖추었어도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길이 있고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찬송이 있다라는 것이죠. 은혜와 복된 소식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거래하는 것으로 접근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불경스러운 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문구들을 철저히 배격해야겠습니다. 그 문구들은 이런 종류의 것들이에요. 내가 말은 하지 않아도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들, 내가 뭐뭐 했으니 뭐뭐 해 주십시오, 이런 문구들, 이런 문구들이 바로, 이런 어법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율법으로 바꿔버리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거래하는 것으로 실추시키는 어법이 되는 것입니다.
은혜는요, 언제나 주어 자리에 무엇을 둬요? 하나님을 두는 거예요. 주어 자리에 하나님을 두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주께서 하시는 것이죠. 주께서 돕는 것이고 주께서 이끄시는 거예요. 그 사람은 말만 하면 주님이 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주시면 받는 것이고 주님이 하시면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런 순서가 뒤바뀌면 은혜는 사라지고 자기 의를 세우는 꼴이 되고 힘써 하나님을 복종하지 않은 결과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문구 속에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자기 동족을 향한 바울의 첫 번째 근심과 고통이며 항상 자기를 주어의 자리를 놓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고통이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바울의 근심과 고통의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 바로 선민의식이, 선민의식, 나는 하나님의 택한 자녀다, 하나님의 택하였으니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런 자고한 마음이 사도 바울에게는 또한 큰 근심과 고통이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구원을 받고 하나님 은혜 안에, 하나님 관계 안에 들어온 사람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한편으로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뤄가야 할 그럴 위치에 우리가 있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어땠습니까? 자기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스라엘, 즉 야곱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그래서 우리만 구원받는다. 우리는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 이런 것으로 좀 방종하며 살았던 것이 분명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안락과 안전을 추구하는 그들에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어떻게 유대인들이, 그 약속을 받은 유대인들이 이 구원의 길과 정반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마지막 절 한번 볼까요? 로마서 팔 장 마지막 절에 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무엇으로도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과 이 관계를 끊어낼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또 그 언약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뭐냐 이거예요. 유대인들은 뭐냐. 하나님의 어떤 그 언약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실패하거나 또는 하나님이 그 약속을 스스로 거둬버린 것 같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사 절 오 절에서 보면 그들이 약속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계속 이렇게 어, 끄집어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야곱의 아들이란 얘기죠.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아멘. 뒤에 후렴구는 찬송이에요. 그러니까 오 절 상반절까지 지금 이스라엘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들이 어떤 지위에 있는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에 약속이 있는 자들인데 왜 이들은 지금 믿지 못하고 왜 하나님 바깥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비춰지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를 버렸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에 대한 대답이 이제 육 절에서 나옵니다. 이 육 절의 말씀이 로마서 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열쇠가 되는 구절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사람들이 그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거, 폐하여진 거 아니냐. 하나님의 약속을 스스로 거두어 버리신 게 아니냐. 실패한 게 아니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질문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다. 폐하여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 절 상반, 하반절과 칠 절 상반절입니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혈통의, 혈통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면적 유대인, 즉 약속을 받은 자가 이스라엘이고 하나님이 택한 자라는 것을 말하기 위하여서 지금 이스라엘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씨가 다 아브라함의 자녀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과 끝없이 이것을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난 지금 혈통적으로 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스라엘의 한 지파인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혈통적으로는 우리가 그에게 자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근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 칠 절 하반절 같이 읽어봅시다. 오직 시작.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아멘. 예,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만이 하나님의 씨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일방적으로 부르셨죠? 일방적으로 부르셔서 비전을 주십니다. 너는 아브라함이라 열국의 아비가 될 거다라고 비전을 주세요. 그 말씀을 믿고 익숙한 고향을 떠나서 자기 친척을, 친족을 떠나서 불확실한 땅으로 가죠. 그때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자, 자녀가 없고. 하지만 팔십 세가 되어도 구십 세가 되어도 열국의 아비는커녕 자식 하나도 없는 거예요.
급한 마음에 어떻게 합니까? 자기, 자기 집에 있는 엘리에셀을 우리의 아들로 삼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아니야, 너의, 너에게서 날 씨가 너의 자손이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엘리에셀은 아니란 얘기네요. 그리고 세월이 지나가면 또 자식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이제 우리는 나이가 들어서 아이를 낳기 힘드니까 우리 하갈이라고 한 몸종을 들여서 아이를 낳아야겠구나. 그래서 누가 낳습니까? 이스마엘이 낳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아브라함의 씨앗으로 인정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딱 나타나셔서 너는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무엇을 명령하냐면 할례를 명령해요. 할례. 할례는 뭐냐면 요즘 말로 말하면 중학교 들어갈 때 포경수술하잖아요. 예, 그 살 껍데기를 잘라내는, 컷오프, 잘라내는 의식인데 이것은 육신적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육신의 조상인 아담의 죽음을 선언하는 거예요. 온전히 아담으로서의 죽음을 선언한 이후에 누굴 주셨습니까? 약속인 이삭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녀는 육신을 통해 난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육신과 혈통으로 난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해서 낳은 자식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으로 주신 그 이삭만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천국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컷오프, 육신적 아담의 죽음을 온전히 끝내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에요. 바로 예수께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위에서 자기 자신의 몸을 찢으시면서 온전한 할례, 컷오프, 이것을 이루신 사건입니다. 구약의 할례, 이것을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이제 아담의 그 육신적 조상인 아담이 끝나고 이제 약속의 자녀들이, 약속의 자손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 퍼지게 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인 것입니다. 바로 이 이삭의 이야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야기로 정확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삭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혈통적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거예요. 혈통적 이스라엘이라고 얘기한다면 이스마엘도 포함시켜야죠. 그 육신의 아들이니까. 그러나 육신의 죽음을 선포한 이후에 약속의 씨로 준 이삭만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민의식, 혈통을 자랑하는 그들의 그, 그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는 것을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나님 자녀였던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우리는 혈통을 자랑하고 종교의식과 신앙생활, 연수, 또 우리가 노력 이런 것들을 자랑한다고 그런다고 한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이스마엘의 자손인 거겠죠. 그러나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의 노력과 혈통으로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계속 반복을 해요. 이 반복된 내용이 구 장 내내 이야기를 해요. 그만큼 우리 마음속에 자기 의가 가득 차 있다는 얘기예요. 구 장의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칠 절에서 구 절까지 이삭과 이스마엘을 비교하고 있어요. 약속의 씨인 이삭과 이스마엘. 그리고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야곱과 에서에 대한 비교를 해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미워했다는 것은 미워서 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선택의 의미예요. 선택. 선택되지 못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야곱과 에서를 통하여서 오늘 이야기를 계속 또 반복하는 거예요. 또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모세와 바로 왕을 또 비교하는 거예요. 바로 왕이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열 번이나 기회를 주셨지만 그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죠. 완악하게 된 것은 그가 선택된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은 귀한 그릇과 천한 그릇을 또 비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귀하게 쓸 그릇도 만드시고 천하게 쓸 그릇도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은 호세아 글에서 우리 하나님이 내 백성이 아닌 데서 내 백성을 불렀다. 이건 완전 주권적인 일이거든요. 우리 이십칠 절에까지도 보면 오직 남은 자만 구원한다 라고 이야기하죠. 자, 누가 남은 자입니까? 누가 남은 자? 우리는 남은 자입니까? 우리는 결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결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잘하네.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그래서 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결론이 납니다. 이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이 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한번 그러면 이 본문을 읽어보시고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모두 구원해야 되는데 한두 개만 살리고 다 버린 건가요, 하나님이? 아니면 모두 버려야 될 상황인데 그중 며칠 선택한 것입니까?
우리는 모두 지금 모두 버려야 될 상황이에요. 모든, 모두 버려야 될 상황. 우리가 가만히 두면 어떤 어, 뭐와 같이 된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냥 예, 죄가 관영하여 꽉 차서 심판받아서 죽어야 될 그런 상황이라니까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남겨주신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며칠, 며칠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모두 버려야 하는데 그중 며칠 택한 것이 불합리합니까? 모두 다 버려야 되는데, 모두 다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 결과에 의해서 심판받아야 마땅한데 하나님이 며칠 그냥 남겨두셨대요. 그게 불의합니까? 심판받아 없어져야 할 존재들이 왜 나는 안 뽑지 않았어요? 왜 선택하지 않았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는 불평과 원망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오히려 감사만 있을 뿐이에요. 찬송만 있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따로 남겨졌지? 내가 뭐 한 것도 없는데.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고 선민의식이라는 이런, 이런 혈통적 그런 의로움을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 사도 바울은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사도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심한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에 대하여, 대하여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통은요, 곧 성령을 통하여 그가 느끼는 고통이에요. 즉 무슨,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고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고통일 수가 있는 거예요. 여전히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고수하고 있잖아요. 여전히 은혜를 은혜로 받지 않고 무언가, 무언가 자기 의를 쌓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에게 있다라면 우리 역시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들은 하나님의 의를 저버리고 자기 의를 쌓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내 백성이라고 칭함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정확히 우리가 알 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의 삶에 대하여 감사할 수 있고요. 이웃을 은혜 받은 자의 눈으로 그때 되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나 말고 다른 이들도 내가 이런 은혜를 받을, 내가 받은 것처럼 그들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며 얼마든지 관용할 수 있고 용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로 시작해서 이런 결과와 열매를 맺어야지 하나님이 맺고자 하는 열매지, 이런 행위를 통하여서 열매를 맺고 나서 우리가 신앙이 좋아진다, 이런 평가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무시하고 나의 의를 쌓는 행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아주 분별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이 첫 단추를 잘 끼워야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고 그 관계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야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은혜가 되며 또 하나님이 주신 의가 내게 의로움이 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활동하며 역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